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아, 이렇게 햇살이 살짝 들어오는, 네, 월요일 아침입니다. 음, 지난 주말에 이렇게 금요일에 전부 다 이제 거리에 있는 애들, 어, 베란다 안으로 들이고 제가 이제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집을 비우고, 네, 나가면서 베란다 안으로 다 들여놓고 나, 이제 나가니까, 어, 외출을 해도 이제 걱정이 안 되고, 예, 마음 편하게 이렇게 잘 다녀왔습니다. 어, 이제 우리 딸아이 집에 가서 또 첫 돌을 맞은, 예, 이제 지난 십일월 초에 첫 돌을 맞은 우리 이제, 어, 아이 첫 손자가 <laughs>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또 아이, 아이도 보고, 네, 또, 어, 아이 보면서 또, 또 많이 웃고, 네, 그렇게 재미나게 보내고 왔습니다. 이제 하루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어, 물들어가는 다육이들 보면서, 아, 정말 이제 예뻐진다, 이런 생각을 할 쯤, 할 때쯤, <laughs> 어, 이제 이렇게 급작스럽게 또 추위가 왔습니다. 하기는 진짜 예전 같으면 지금 많이 추울 때인데, 올해 이렇게 이제 또 특별히, 네, 이제 겨울을 늦게 맞이하는 그런, 예, 낮은 기온을 늦게 맞이하는 그런 한 해가 된 것 같아요. 올겨울에. 네. 그래서 이제 예전 같으면 벌써 한 차례 추위가 갔을 만도 한데, 어, 제가 이제 작년에 보니, 작년 영상을 보니까 이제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육이 또 이제 보온을 해주고 키워요. 또 이런 것도 올리고 했었더라고요. 이제 또 일 년이 지나서 그런 시점이 됐는데, 아, 다육이들 이제, 어, 특히나 초보 다육맘님들 이야기 들어보면 굉장히 이제 여름에도 그랬잖아요. 여름에도 이제 어떻게 할지 몰라서 많이들 이제 처음에 한 일, 이 년, 예, 일, 이 년 때는 그렇잖아요. 그래서 많이들 이제 걱정하시고 그러시는 모습을 봤는데, 이제 처음 겨울을 맞이하시는 분들, 네, 첫 해, 첫 해, 두 해째 이렇게 맞이하시는 분들은 이제 굉장히 또 두렵고 걱정이 되죠. 그렇게 예쁘게 물들이면서 정말 온 정성을 다했는데 얘네들이 잘못된다고 하면 진짜, 네, 어, 그 마음 백 퍼센트 이해가 되죠. 음, 그래서 이제 저는 베란다에서 이렇게 오래 키우면서, 어, 여름이 어렵지 겨울은 정말 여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예. 여름에는 이제 사람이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 또 기온을 이겨내지 못하는. 그런데 겨울에는 이제 추위를 막아주면 되니까 여름보다 훨씬 쉽죠. 습도도 없고.
네, 그래서 걱정하지 않고 이렇게 쉽게 쉽게 겨울을 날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laughs> 싶어요. 예, 이제 물론 이제, 어, 다육이가 아주 어리고, 음, 이제 아주 어린 그런 다육이를 키우실 경우는 조금 더 예민하실 수 있어요. 예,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제 보온을 해주는 방법은 똑같잖아요. 예, 뭐 내 집에, 내 집을 따뜻하게 해주겠다, 바람 안 들어오게 막겠다, 이거는 어, 이제 여, 여린 다육이든지 조금 묵은 다육이든지 약간의 차이지, 뭐 근본적으로 뭐 특별히 많은 차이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 제가 이제 쓰고 있는 방법은, 여기 지금 이제 어젯밤에는 요렇게 제가 창문을 완전히 이렇게 다 개방을 해놓고 잤습니다. 지금 나오면서 이렇게 찍는데, 이제 오늘 같은 날 새벽은 이제 영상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렇게 항상 이제 제가 문을 다 개방을 해놓거든요. 네, 요렇게 있을 때 이제 지금 이제, 음, 요번 주 수, 목, 금 요렇게 아주 이제 영하 팔 도까지도 내려가요. 예, 영하 팔 도, 구 도 목요일 날 새벽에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저는 하는 방법이, 제가 여기 아파트에서 지금 십삼 년째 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로 이사 오기 전에, 어, 이제 다른 그 이전의 아파트에서는 한 사십 개를 키웠었어요. 다육이를. 사십 개를 키우면서 일로 이사 오면서 제가 이제 이삿짐 센터 그 차에다가 실지를 못하고, 어, 승용차에다가 따로 얘를 데리고 왔었답니다. 어떻게 잘못될까봐, 어, 내가 이제 뭐야, 스스로 데려가야 돼. 그러면서 박스에 담아서 얘를 먼저 이제 데리고 왔었답니다. 집에 이사집, 이 집으로 이사 올 때. 예, 그렇게 애지중지하고 데려왔었는데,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서 지금 이제 이 아파트 십삼 년째 거주를 하면서 다육이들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 뭐 유튜브에서 보고서가 아니고 아파트에서 제가 이렇게 키우면서 실제로 해본 거잖아요. 그래서 가감 없이 말씀드리면 보온은 아주, 네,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지금 이렇게 창문이 열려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제가 지금 준비를 못했어요. 어제 집에 없었기 때문에. 근데 그 우리가 흔히 보는 박스 있죠. 그 박스를 요렇게 이, 여기 지금 요렇게 쭉 이, 문을 닫으면 요렇게 이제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주 쉬워요. 어, 제가 이제 해봤으니까 자신 있게 설명드릴 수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박스를 쭉 이렇게 뜯어서, 어, 옆으로 길게 뜯어가지고 박스를 이렇게 세우세요. 이렇게 세우고 이제 그렇게 밤을 보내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그렇게 높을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쪽에 이제 요르-, 이렇게 창문 여기 닫으면 여기 맞물리는 부분, 또 이렇게 아랫부분 요런 데서 바람이 조금 새잖아요. 그러니까 뭐 굳이 막 이렇게 높게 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한 삼십 센티미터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 사십 센티미터만 요렇게 땅에서 요렇게 삼, 사십 센티미터 높이만.
그렇게 하셔가지고 박스를 뜯어서 이렇게 쭉 뜯으면 이렇게 일자로 되잖아요. 그럼 여기다 이렇게 세워 놓으세요. 이렇게. 그랬다가 이제 아침에 되면은 또 해를 봐야 되고 또 바람도 쐬줘야 되고 그런 박스를 치워야 되잖아요. 그럼 박스를 드러내면 불편하니까 이렇게 옆으로 쭉 밀어주세요. 박스를 쭉 밀면은 이제 요 가운데 부분 이렇게 유리창이 이렇게 문 열면 두, 어, 두 장으로 겹치는 부분 있잖아요. 예, 그쪽까지. 그쪽에는 이제 다육이를 조금 덜 놔요. 아무래도 만약에 낮아 있다고 해도 이제 조금 하월시아나 햇살 덜 보는 애들 그런 애를 놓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여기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에다가 그 박스를 쭉 밀어서 이렇게 왼쪽으로 밀어 놓으세요. 그리고 밤이 되면 또 다시 이제 끌고 나와서 이쪽으로 쭉 이렇게 펼쳐주시면 돼요. 네, 제가 그렇게 이제, 어, 십 년 넘게 이 아파트에서 그렇게 해봤는데 전혀 이렇게 뭐 흔히들 잘, 어, 추위에 약하다는 이런 염자, 라우리들 요런 애들 다 이렇게 두고 키워도 예, 전혀 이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많이 고민하시는 그런 분들 보면서 어, 이제 녹-, 옥상이나 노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아파트에서는 이렇게만 하면 된다. 어, 저는 그렇게 이제 오래 키우면서 그런 결론을 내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래도 또 이제 너무 또 추워지고 한겨울에 불안하다 그러면 지금 이 다육이 있는 위로 아까 그 박스 이렇게 쳐주시고 이 위로 이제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그 신문지나 예, 그런 거 이렇게 한 장씩 덮어주시면 돼요. 절대 얼지 않습니다. <laughs> 어, 예, 제가 해봤기 때문에 누구 이야기를 듣고 하는 게 아니고, 예, 전혀 어는 거는 정말 걱정이 없어요. 근데 이제 단지, 단지 이제 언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어, 낮에 햇볕 있을 때 보여주고 있다고 이렇게 문을 열어놓는 경우가 있어요. 한겨울에도 저는 이제 햇살 있는 낮에는 항상 문을 열어놓거든요. 그렇게 놔두고 깜빡하고 잠, 잠이 든다든지, 그래서 그 다음 날을 맞이한다든지 이럴 때, 이럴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이제 깜빡하는 사이에. 예, 그럴 때 조심하시면 되고, 또 혹시나 낮 시간에 햇볕 욕심 나서 저렇게 이제 걸이대에, 밖에 걸이대에 이제 내, 잠깐 내놨다가 또 못 드리고 이제, 예, 밤을 새든지 이럴 경우는 얼 수가 있지만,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방법대로 하시면은 베란다 안에서 다육이 얼리지 않고, 네, 겨울 잘 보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어, 이제 요즘에 아파트들은 또 워낙에 또, 음, 이, 음, 집을 지을 때부터 보온에 또 신경을 많이 써서 그렇게 짓기 때문에, 예, 뭐 전혀 이상 없어요. 저희 집은 이제 이거 십삼 년째, 제가 십삼 년 살았고, 그 전에 이제, 어, 오 년을 다른 분이 사셨으니까 아주 오래된 아파트잖아요. 네, 요즘에 아파트에 비하면은 조금 허-, 허술할 수도 있는 그런 시점의 아파트인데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예, 이제 내가 써본 방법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아파트 베란다라고 하면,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하시면, 아, 탈이 없으실 거다. 이렇게 제가 <laughs> 여기서 십삼 년을 베란다에서 키워보면서 내린 결론입니다. 네, 이제 어, 제가 박스를 구입하, 어, 구입이 아니고 참, 네, <laughs> 분리수거장에 가서 가져오면 제가 이렇게 한번, 음, 덧대서 이렇게 하는 거 한번 영상에 올려 보겠습니다. 네, 이번 주 또 무사히 잘 보내시고요. 네, 여름보다는, 어, 쉬운 게 겨울이에요. 다육이는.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우리가 얼마나 고생 많이 했잖아요. 어, 너무 그렇게 이제 걱정 안 하고, 예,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어, 겨울에는 그래도 키우기가 쉽답니다. 여름보다. <laughs> 아, 이렇게 제가 짤막하게 담아보고 또, 네, 다시 한번 또 영상 담아보겠습니다. 박스 구하면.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육이도 중요하지만 건강도 꼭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